맛있다, 배추야. 한입 하실? 오, 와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가.
오, 진짜 간다. 똑똑해. 토끼.
배추 한입 펴.
기다려. 배추 기다려.
코에 대놓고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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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
아이고 잘했어.
기다려. 됐다. 네. 배추 종. 종.
종.
종.
종.
종. 종.
종.
안 눌려 잘. 눌려. 아, 이게 매트.
아이고 잘했어.
아. 저거 편집하면 되네. 종. 종. 아이고 잘해. 종.
종. 종. 종.
종.
종.
종.
안 눌러.
누웠어.
바닥에 놔주라 저거. 너 푹신푹신한가 봐.
아, 맞아. 잘 안 눌리나 보다. 종.
종.
이거.
아이고 종.
종.
아이고 잘했어.
<gasps> 이제 꾹 누르네?
다시 해줘.
신기하다. 종. 배추 종.
종.
종. 종.
종.
종. 종. 종.
종.
<gasps> 아, 그 잘했네.
아이고 잘했어.
이불 너무 좋아해.
윤배추.
이 이불은 안 빨아야 될 것 같아. 너무 좋아해가지고 얘가.
너 세탁망에 넣어버린다.
이건 커트해줘. 빨리 짧게 한 거.
배추야. 안녕.
이거 먹을 거지롱. 맛있겠지. 맛있겠지? 총, 총. 소리가 나야지. 총, 총. 눌러봐. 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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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. 할 수 있어. 총.